안녕하세요. 최선의 선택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생년월일 시가 인생의 길잡이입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무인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을축일주 남자분에 관한 운세입니다. 상담받으신 고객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천우신조로 만사 형통하시길 바랍니다. 좋은 운으로 겁살운의 몰입도가 강함으로 시험이나 선거나 승진에서 성취할 수 있습니다. 역술계나 예술계에서 이름을 날리거나 외가덕을 볼 수 있습니다. 문장력이 뛰어나고 학계에서 인정을 받으며 공부하여 자격증을 받아 직업을 구할 수 있으며 온화한 카리스마가 있으며 큰 부자가 되는 운입니다. 재산을 증식하고 주택을 구입하고 새로운 분야에 진출하여 명성을 얻고 문학, 예술 및 기술에서 이름을 날리고 역술이나 기술이나 점수를 배우고 편재를 보면 기술이나 예능에서 대발하고 사업가는 대부가 되고 관성을 보면 지장과 권모, 술수로 이름을 날릴 수 있습니다. 오락 잡기를 하다가 공부에 열중하고 사업가는 배신으로 어려운데 유산을 받거나 모친의 도움이나 은인의 도움으로 재기하고 문서 업무가 모두 바르게 되고 윗사람의 사랑을 받는 운입니다. 군인은 명성을 떨치고 수사관은 지략과 함정수사로 명성을 얻을 수 있습니다. 부친의 도움으로 질병을 고치고 생활이 윤택해지고 재물운이 좋아 무의도식을 청산하고 경제활동하며 편인으로 지연되었던 사업을 발전시키고 사기나 배신으로 어려웠던 사업을 성공하고 아버지의 도움으로 투기제에 성공하는 운입니다. 나쁜 운으로 겁살운에 재난을 겪고 빼앗기는 운이며 겁살이 삼형살을 이루면 관재 구설이나 대수술이나 병의 악화나 돌발 사고를 겪을 수 있습니다. 조상의 재산으로 분쟁을 겪거나 부동산의 강제 철거나 재산의 압류나 강탈을 당할 수 있고 상해나 부상으로 수술을 받거나 재산으로 인한 급질이나 돌발 사고나 관재 구설이나 가정 불화를 겪을 수 있으며 간통이나 불륜으로 미혼자들은 혼인 문제가 발생할 수 있고 자녀의 유괴 사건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도용, 표절, 위조와 연루될 수 있으며 다운을 해도 해로하기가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불시의 재앙을 겪거나 중봉하면 형벌을 겪거나 요사할 수 있으며 업무나 책임으로 고생할 수 있으며 겉만 번지르하고 허풍과 허세가 심하고 사치를 하는 운입니다. 부친으로 인하여 재정의 어려움을 겪을 수도 있습니다. 좌천이나 파면이나 관재, 구설을 겪고 시험에서 낙방수가 있고 이성 간의 불화로 이별할 수 있고 식중독, 약물중독, 가스중독을 조심하고 교통사고를 조심해야 하는 운입니다. 나쁜 운으로 면역체계가 약해져 감기에 잘 걸리고 공부할 의욕이 꺾여 정서가 불안하고 우울증을 겪고 가문 이설에 현혹되어 매사 지체되며 사기나 도난을 당하거나 도난의 누명을 쓰거나 배신을 당하거나 함정에 빠져 억울한 피해를 당할 수 있고 폭력이나 강도나 절도나 마약의 범죄에 빠지거나 실직이나 영업부진이나 부도 수표로 파산을 겪을 수 있습니다. 오락이나 도박으로 가산을 탕진할 수 있고 조부나 외삼촌으로 어려움을 겪는 운입니다.
의지가 박약하고 결단력이 부족한 운입니다. 어려움이 위장하여 몰려옴으로 감언이설을 경계하고 가혹한 재난이나 형벌이 몰려올 수 있습니다. 아들이 부모를 도우려 한 일이 부친에게 어려움을 주어 손실을 겪거나 질병이나 불의의 재난을 겪고 전쟁이나 흉년으로 고통을 겪고 사기나 배신으로 재산을 잃을 수 있고 세금이 과중하여 차압을 당할 수 있고 중상모략으로 구속을 당할 수 있고 수입은 적고 지출은 많고 보람이 없는 운입니다. 불안을, 불안함을 느낌으로 부업은 금물이고 이성 문제도 실패수가 있는 운입니다. 권고사항으로 겁살운에 자신의 능력이 없으므로 절제하며 항상 보완시키려는 노력을 하며 정도를 걸어야 합니다. 그럼 오늘도 최선의 선택으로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